탄수화물을 거의 안 먹어요. 계속 안 먹고 있어요.
아, 탄수화물.
계속 안 먹고 있는데 그래도 뭐 가끔씩 노, 저도 너무 힘들니까 가끔씩 뭐 먹고.
음.
네. 뭐 치킨도 많이 먹고요.
어, 어, 어.
뭐 게라면도 많이 먹고 많이 먹던데요.
어, 진짜? 아, 라면도 먹고?
아니 그러니까 가끔씩 먹는다고 얘기했잖아 지금.
네. 근데 아니
아예 다 안 먹는 건 아니고?
그래 가끔씩 먹어줘야 돼요. 근데
가끔이 아니고요. 제가 볼 때마다 먹던데.
그게 가끔씩이야 그게.
그게 가끔이에요?
아, 어.
내가 볼 때 추성훈 씨는 쌀만 탄수화물이지 다른 거
아니 아니 아니.
아, 그건 아닌가요?
탄수화물. 아니, 탄수화물 너무 많아서 이제 다, 그거 가끔 그러니까 가끔씩 먹어요.
예.
또 한국에 오면 저도 부대찌개 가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부대찌개 가면 무조건 라면 집어넣어야 되잖아요.
예. 어, 라면 사리 들어가야죠.
네. 그러니까 예, 그 라면 한 여섯 개 정도 먹거든요.
안 들어가 안 들어간 부대가 아니죠.
어. 치킨도 좋습니까?
예, 치킨도 좋아합니다.
아, 예, 예.
예.
아, 치킨 아, 두 마리씩 먹어요?
또, 아, 두 번씩 먹어요?
네. 후라이드 한 마리, 양념 한 마리. 네.
어.
아, 반반이 아니고.
예, 예.
근데 훈련 시간을 굉장히 많이 갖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자기의 그 몸 상태를 잘 만드는 것 같아요.
어. 예, 예.
고맙지?
음.
자.